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전도서 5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전도서 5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해 다 하나님 은혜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난 날을 돌아볼 때 이렇게 고백하곤 합니다. 아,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곤 합니다. 그것이 지금 나에게 이 시간 기쁨이 아닐지라도, 나에게 지금 고통의 고난의 순간일지라도 지나고 나면 아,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경험을 해보셨거나 우리 주변에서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에 관련된 찬양을 부를 때 그 찬양이 더 우리에게 와닿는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나와 같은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더 경험하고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전도서 저자 역시 누구보다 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전도서의 저자 솔로몬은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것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오늘 전도서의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 18절을 보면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절에서 솔로몬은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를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모든 것 가운데 낙을 보는 것, 선하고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된 것, 그 모든 것, 사람의 삶의 과정 가운데 경험하는 모든 것, 우리가 먹는 것, 마시는 것, 눈으로 보는 것, 주변의 가족, 또 친구, 동료들, 거기서 빚어지는 그 모든 것, 그 모든 생활, 그 기쁨, 희락, 쾌락, 그런 모든 것들이 한 가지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알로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인생 가운데 선하고 아름다운 것, 또 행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해 줍니다. 우리는 대개 우리에게 시련이나 또는 환난, 굶주림이나 곤고함, 고독함 이런 소외당하는 삶을 싫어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평안함을 원하고요, 부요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고 또 내가 인기와 명예를 얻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중 앞서 말한 전자보다는 전자를 악한 것으로 여기고 우리는 후자를 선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은 이것이 전자이건 후자이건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희락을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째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 삶의 주변 환경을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죠? 인생의 캄캄하고 또 어두운 시기를 해가 지고 어둡고 또 캄캄한 밤이나 구름이 끼고 비가 오는 것에 우리는 비유하곤 합니다. 또한 그것은 그리고 밝은 시기는 이제 어둠이 물러나고 태양이 비치고 아침 화창하다 이런 햇살이 비치는 장면과 우리는 연결하곤 합니다. 이는 우울하고 또 슬프고 아픈 시절, 그리고 또 밝고 기쁘고 강건한 시절, 이렇게 우리는 보통 두 가지를 연상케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가 밤도 없고 구름도 없고 비도 없는 태양만 찬란하게 비치는 것으로 채워진다면 우리의 환경은 어떻겠습니까? 이것은 그야말로 사막입니다. 사막 같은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삶의 고통을 모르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쾌락만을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낮아짐을 모른다면 우리는 교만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겪지 못한 사람은 타인의 어려움을 이해할 수조차 없을 것입니다. 타인과 더불어 살거나 타인을 배려할 줄 모르는 이기적인 삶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그러나 적당한 빛이 있고 적당한 해가 있고 아침과 밤이 바뀌는 이런 교차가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옥토와 같은 것으로 만들어주는 환경을 우리에게 줍니다. 인생의 기쁨을 알기에 비관적인 삶을 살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고통과 슬픔, 기쁨과 행복, 또 채워짐과 비움 이 같은 것들은 우리에게 적당히 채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균형 잡힌 삶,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낮아짐을 경험해 봤기에 우리는 그 안에서 겸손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신이 고통을 겪어봤기에 타인의 고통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과 더불어 사는 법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모든 인생의 과정이 결국 나에게 축복이고 은혜임을 우리가 그 안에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섬세한 그 돌보심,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인생에 대한 분명한 통찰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 빠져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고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해서 그것을 회피하고 좀 더 편한 길, 쉬운 길, 높아지는 것만을 생각한다면 이것은 단편적인 삶이 되고 맙니다. 그것이야말로 달면 삼키고 또 쓰면 뱉는 그런 얄팍한 삶에서 우리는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과정이 다 하나님의 축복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바울 사도가 로마서 8장 28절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라고 우리의 고백이 이렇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는 본문은 무엇을 교훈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각자 주어진 환경 속에서 기뻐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9절을 보겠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기서 어떤 사람에게든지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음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이 세상의 재물과 부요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수고함으로 얻는 것에 대한 그 기쁨, 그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누구든 각자 주어진 환경 속에서 수고하면서 동시에 그것을 즐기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우리에게 허락한 이 세상에 본질적으로 허락한 모든 것들은 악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수고하는 기쁨이 있고요. 또 수고해서 얻게 되는 그 재물과 부요로 인해 우리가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서 또 잘 먹고 또 인생의 혜택을 누리며 즐기는 사람을 안 좋게 보기도 합니다. 물론 기도하고 또 예배하는 한 순간이 있고 또 그런 순간에 우리는 전심을 다해서 또 예배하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 또한 우리가 주어진 삶 안에서 우리가 그 삶을 기뻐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범사를 행하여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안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기뻐하는 삶, 그것을 즐길 줄 아는 삶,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바람직한 성도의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 수고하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는 것은 결코 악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남이 더 잘 부여하고 더 누리는 것에 대해 너무 시기하고 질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 그 안에서 충분히 즐기고 기뻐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단지 그가 누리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모르고 또 우리가 감사하지 모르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자신의 부어진 분량 그 이상을 얻으려고 하거나 수고도 하지 않고 모든 것을 또 얻으려고 하는 그 탐욕을 가지는 것은 악입니다. 이것은 인생을 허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우리에게 주신 것들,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그 안에서 성실하고 근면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마땅히 가져야 할 마음, 그 이상을 가지는 것, 이것은 뭐라고요? 탐욕입니다. 이것은 그 집착에 빠져 사는 것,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에게 허락하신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그 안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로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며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살아가는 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우리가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과거의 일을, 좋았던 과거의 일을 생각하며 살아가시나요? 혹은 더 나아질 미래, 아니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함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본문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현재에 충실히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0절을 보겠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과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여기서 그는 이제 앞서 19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인정하며 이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날, 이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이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그 후회나 아쉬움 속에 살거나 아니면 아직 오지도 않을 그 미래에 대해 염려하며 초조하고 또 불안해하게 사는 것이 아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현재, 지금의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를 감안하면 본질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그 사람은 과거에 너무 또 집착하거나 미래에 대한 그 불안함으로 불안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그날 오늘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일에 힘쓰며 하루하루 충실하는 것, 또 그것으로 인해 자신에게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즐기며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본문의 말씀과 달리 우리 주변은 어떻습니까? 과거에 대한 후회와 탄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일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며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과거에 대한 잘못에 대해 후회는 하면서 또 현재는 불성실하게 살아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들 대부분은 부질없는 후회 속에 사로잡혀 살면서 또 다른 미래의 후회거리를 만들어가는 삶을 반복하고 살아갈 뿐입니다. 또 사람들은 이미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우려하고 걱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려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실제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중 최악의 것은 아예 일어나지도 않은 것, 곧 상상이나 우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것이 그렇죠, 대부분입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삶을 사는 것을 절대 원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이는 과거를 무시하는 것도 또는 미래를 대비하지 말란 말도 아닙니다. 과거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중요한 또 그 기반이 현재의 기반이 됩니다. 또 미래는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의 자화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과거를 진정한 삶의 기초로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미래를 참으로 대비하는 사람은 후회로 살지 않습니다. 막연한 그 두려움과 걱정으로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다름 아닌 현재에 충실한 삶을 살아갈 때 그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후회스러운 과거를 만회하는 길이며 두려운 미래, 걱정스러운 미래를 평안하고 안정되게 계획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현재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이 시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루하루 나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으로 초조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후회할 것이 있다면 후회만 하지 말고 우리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현재에 충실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우려를 버리고 우리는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뜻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에 대한 기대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입니다. 우리에게 하루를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목적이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오늘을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인생을 하나님과 긴밀히 연관시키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베풀어진 것이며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 은혜이고 축복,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다 모든 것이 나왔다는 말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란 말입니다. 마치 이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고 세상에 지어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듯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모든 것들 또한 그것이 평안함이든 고난이든 어려움이든 즐거움이든 그것들 또한 모두 하나님의 손에서 나왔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되 그 주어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실하게 우리는 열정적으로 충실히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곤고할 때도 평안할 때도 한결같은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주어진 인생의 과정 가운데 숨겨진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을 의미 있고 아름다운 삶, 정말 우리 삶 속에서 감사와 축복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